지난 이야기, 씨포 트랩을 활용해서 적을
트레인 말해 방.
켜! 올라!
사살해보려는 감자와 시관.
야, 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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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켜!
하지만 적은 이 사실을 눈치채고 호락호락하게 당해주지 않는다.
잠깐만, 야, 너. 아니, 내 씨포를 터쳤어, 이 싸가지가. 아니야, 오, 오지마, 오지마.
그 후 여러가지 다른 작전을 시도했지만 큰 성과 없이 상황이 흘러간다.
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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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와, 빨리 와.
어디 어디 위치라도 해줘.
앞에, 앞에. 그냥 앞이야. 나를 집어서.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 너무 어떻게 나 집으로 데려가, 나를. 안 돼. 뒤 잡았어!
끝났다고요?
우와! 너, 너, 너 죽여. 아, 아, 일라 섀도우맨 죽였어요.
오케이. 아, 가장 큰 문제가 해결됐다, 일단.
예, 저 새끼 찝으면 돼요?
아, 근데 제가 스모 좋은 게 빨렸어요. 아,
사람을 <clears throat> 묶고 잡을 수 있는 게 블런드는 안 돼. 못 이겨, 쟤를.
폭탄만 맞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 앞에도?
벽에 붙어버려, 씨발. 있어, 있어. 오케이, 내, 내, 내 건 재장전 빨리 가.
아, 근데 앞에 너무 좁다, 저기가. 오케이, 됐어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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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사, 살아있어요.
아, 진짜.
살아서 뺐어요. 총, 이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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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체 먹고.
나이스. 오케이, 했어요.
저 그냥 쳐맞고 가, 이, 그 섀도우맨 시체를 방, 방패 삼아 했어요.
아, 펜리 써보고 싶은데.
저 이제 펜리르 두 마리 있어요.
능력치 안 좋아요?
모, 모르겠어요. 아, 백오십 레벨이랑 이백이십오 레벨인데.
안 찝혀, 안 찝혀. 아, 씨발, 트랩 내가 지금 하, 하고 있는데. 찝었어! 아, 무거웠어! 시체 먹었어!
걔, 걔 죽였어요?
에, 그, 아니, 그 시, 아니, 못 먹어. 시, 시체 먹었어, 시체.
아.
그래, 시체 먹었으니까 됐다.
제가 눈을 빼기를 올려볼까요?
와, 테크 검이랑 테크 방, 에, 에, 그 방탄 다 회수했어요.
나이스. 오, 개nice인데?
제가 또 목숨을 걸고 시체를 또 처먹을게요.
네. 아니, 목숨 왜 이렇게 걸어?
오케이, 빈집털이. 시체 먹었어, 먹었어!
나이스.
이 새끼야, 뭘! 데스모 꺼냈어, 이 새끼! 존나 쏴버려, 도망가버려! 탈출을 위해 공격이다, 이 새끼야. 응, 응, 찝힌 거 풀렸어, 이 새끼야. 와봐, 들어와봐. 데스노트 포, 포딩했다. 응, 안 돼, 이 새끼야.
상대요?
예.
아, 상대는 데스모 가졌어요?
오호! 응, 안 돼, 이 새끼야. 응, 나가. 응, 난, 난 갈 거야, 이 새끼야. 씨발?
어. 뭐야, 탈출했어요?
예, 묶었어, 묶었어.
나이스.
이 씨발년 어딨어, 사람.
쓸었어요.
사람 쏴요.
아, 안 먹히네, 그거. 무기가 안 챙겨가지고.
자, 얘, 뭐, 빨리 와, 빨리 와.
뭐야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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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?
내가, 어, 어, 어머 사격, 아.
아, 진짜.
칠백일 레벨?
아, 제가 그, 아, 조련댐 있죠, 뭐.
우리 예전에 봤던 그, 그 새끼들 거 맞지?
네.
금공이 삼천육백 퍼센트.
아, 어쩐지 방탄 입었는데 높더라.
어떻게 잡아요, 저런 걸?
바실리스크 안에 꺼낼까요?
바실리스크 안에 꺼내 못 이길 것 같은데, 쟤랑 맞짱 뜨면 다 질 것 같은데, 우리 애들.
그런가? 네 개만 맞네.
에, 중형포탑 가져오세요, 중형포탑.
중형법이요?
예.
몇, 몇 대?
하나, 두 대?
네 대 챙겨갈게요.
와, 나 왜, 나 왜 찝힌 거 안 풀리냐?
뭐 챙겨가야 되지? 작살로 걸, 걸었을 때 텔 만한 거?
쟤네 거, 내 거 걸렸는데 풀렸어요.
딜 더 넣으려고요. 아, 딜 넣을 공격이 없어. 번개 와이번 그거 쓰면 되긴 하는데 너무 좁아서 못 쓰고 걔는.
이 새끼, 와, 에임 족고자다. 와, 에임 족꿀, 족꿀이다.
어떻길래요? 와우. <laughs>
저 새끼, 저 가만히 있는데 못 맞췄어요. 일곱 발 정도 쐈는데.
저 왔어요.
에, 바지 좀 주세요.
여기, 여기. 버릴게요.
어, 네.
포탑 버릴게요.
예. 에, 뭐야, 뭐야.
런닝이에요?
아니, 또 거북이야.
아, 깜짝아. 이제 죽는다.
왜 안 죽어요? 시아씨, 아, 망 좀 봐주세요.
그 후유증 끝나서.
제가 포탑을 깔게요.
네.
예, 포탑 두, 두 대만 챙길게요, 저.
계속 날고 있다, 안에서.
시간씨, 시간씨가 포탑을 켜요. 제가 설치할 테니까 어때요?
네.
아, 저- 적토대 미친! 어디까지 한 거야?
저기 있어요. 빨리 와라. 불나도 묶어버리게. 오!
어디 갔어, 우리 포탑?
유탄 발사기, 아! 유탄 발사기인가 저거?
예, 그런 것 같은데요? 뒤에다가 깔지, 뭐, 이 새끼야.
와, 진짜 얼마나 우리가, 와, 이 정도로 할 집이 아닌데, 왜 이렇게 이를 갈고 나오지?
야, 거북이한테 또 뺐어.
아, 뭐야, 까비. 오! 내 거.
포탑 켰어요. 또.
조심, 조심. 앞에 내 거 있어요.
와봐, 임마! 경찰이다! 손들어! 개미 존나 들어갔지? 진입해, 진입해!
까비!
그냥 때려, 그냥 쏴! 나, 나, 쏴요!
내 건, 내 건, 내 건, 내 건! 산, 내 건, 산, 내 건! 몰라, 아, 몰라, 아, 반사됐어, 미친, 뭐야?
볼라가 반사가 돼요?
오케이. 됐어, 됐어, 몰라, 됐어, 몰라.
사람 몰라, 사람 몰라. 뭐 아니네?
아, 볼랐어. 테크스톤 작동이 돼요.
맞았다, 몰라, 맞, 몰라, 맞았어요?
와, 이 대 일인데 졌어.
와, 스펙 차이가 너무 심하다. 아, 나 개 잘했는데.
그러니까, 아, 진짜 매드무빙이었는데. 아, 세, 세 명이서 쐈어도 졌을 것 같긴 했는데, 근데 저 새끼 너무.
아, 그래도 한 명 있었으면 뭐, 아, 그, 다른 걸 들고 있었을 텐데.
그니까. 아! 씹새끼 내가 죽여버릴래, 쟤.
왜요?
섀도민 하나. 어, 그, 안에 풀죠?
어, 나이스. 아, 오케이.
재앙을 만듭시다.
아, 제가 그거 골라갈게요. 개패요, 그때.
아씨, 이 시간씨도 이거 하나 꺼내요. 제가 섀도민 하나 드릴게요.
딱대.
야, 이 씹새야. 시간씨도 꺼내요.
어, 사요. 내 것, 내 것, 내 것, 내 것.
왜 스턴이 안 걸려?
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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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것.
어, 오케이. 아니, 미친 안 맞아!
몰라, 몰라, 몰라.
야, 방패로 막았어! 강공격을. 한 대, 두, 잡았어!
오케이.